헤어스타일까지 붕어빵 강원래, 판박이 아들 공개. 이꼭봐-TV 강원래 아들이 공개되어 화제입니다. 강원래는 1일 방송된 KBS2TV 불후의 명곡에 출연했습니다. 그는 이날 구준엽과 함께 전설로서 자리했는데요. 신동엽은 대기실에서 강원래 아들을 만났는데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너무 귀엽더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강원래 아들 강선이 무대에 올랐는데요. 올해 4살인 강선은 아빠를 쏙 빼닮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헤어스타일도 똑같고 이목구비도 모두 닮았는데요. 이에 강원래는 다들 나를 닮으면 안 된다고들 했다. 그런데 닮아도 예쁘지 않냐? 물었습니다. 관객들은 모두 예쁘다고 답했죠. 이를 보던 신동엽은 그게 아마 원래 닮은 딸은 안 된다 였을 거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또 신동엽은 강선이 청하만 쳐다보는데 여러모로 아빠를 닮은 것 같다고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강원래를 쏙 빼닮은 그의 아들, 영상으로 확인하시죠.